오드렌님 와세요, 오세요. 평생 안 나온다, 라이언. 너도야. 산스타님 사랑한다, 오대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야오야. 파란에 나왔어요. 아, 비번 틀렸다. 빨리 제사 지내라고? 아이고, 라이언 안 나옴님 죽을래? 한 개 감사합니다. 피버님 행운 일곱 개 감사합니다. 소희. 피버님 한 개, 아니, 초콜릿 일곱 개 감사해요. 배반님 와세요, 오세요. 뽀규님 와세요, 오세요. 음치가 부르기 쉬운 노래 박신양 노래 장난하냐? 나 남자 노래를 부르라고? 어? 나 남자 노래 부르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고드레님 행운의 일곱 개 감사합니다. 뭐야 뭐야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이고 많다. 화법도 안 하고? 라이언 업스님께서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 오공이칠 그거 잘 모르겠어요. 클로에는 이거는 거기 요일던전에서. 짜잔! 조커. 이거 그거 지옥에서. 소희 약한 갑니다. 짠! 제갈량 불어라 동남풍이여. 제이크랑 리 갈게요. 리나. 잡음이 사라졌군요. 풍년은 룰이 있어야 되는데 룰이 오케이. 소희 벨리카 갈게요. 짠짠! 레오. 계정 파괴라뇨. 짜잔! 헤븐이야. 이거는 다 밑밥을 까는 거야. 왜냐고? 내가 조금 있으면은 얘랑 얘를 합성해서 룰이랑 풍년 합성해서 카르마를 뽑을 거거든. 기다려봐, 형님들. 내가 뽑아줄게. 자, 거, 그거 위해서 밑밥을 까는 거야, 이제. 리나랑 룩 갈게요.
짜잔! 랄리. 뭐래? 넷마블에서 알려줬는데? 넷마블에서 알려줬잖아. 여기 봐. 룰이랑 풍년 합성하면 카르마 나온다고 넷마블에서 알려줬거든? 그러게 쎄알못이는 어떻게 저런 걸 몰라. 헤븐이야? 또 헤븐이야? 아이고, 풍년 쓰면 안 되지. 백각이랑 살아갈게요. 레이. 그거는 다 기도가 모자라서 그래요. 나 세자알이지. 완전 세자알이죠. 짜잔. 벨라, 인어공주. 우리 코코님이랑 사라님. 짜잔. 달밤님 어서오세요. 유신 파란 애들 잘 나온다. 기런이한테 백루비씩 돌려라. 내가 왜? 내가 왜? 캐티랑 지금 갈게요. 짜잔. 카레론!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카르마 안 뜨겠네. 카레롱 나와서. 얘 팡팡이라며. 팡팡이랑 카이 갈게요. 짜잔. 발리스타. 내 거 왜 안 띄워주냐, 레이첼? 넌 삼성이라서. 오늘따라 목소리 꿀이라고요? 저 어제 밤새 막 노래 부르고 소리 지르고 얼마나 놀았는지 내가 보여줄까? 짠! 실비야, 내가 어제 얼마나 놀았냐면은 어디 갔냐? 어? 여기 있다. 내가 어제 얼마나 놀았냐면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어떻게 찾더라? 됐다, 찾았다. 어제 밤새 녹음하면서 논 거 봐. 밤새 이거 녹음하면서 놀았어요. 새벽 내내. 그래서 목소리 갔는데. 에반이랑 커피 갈게요. 귀엽다고요? 싫어, 임마.
빅토리아랑 아를 갈게요. 하나만 틀어주세요. 이따 틀어줄 거예요, 이제. 짜잔! 양심 없지? <laughs> 이제 알았어, 양심 없는 거? 양심 없는데? 처산이? 양심 없는데? 조윤이랑 벨리카 갈게요. 짜잔! 와! 뭐야, 얘. <laughs> 얘 뭐냐, 이거? 얘 왜 나오냐, 얘? 제가 좀 잘 뽑죠? 양심이 없어서 그래요. 헤어 축하드립니다. 어디에 쓰기는 돈 필요할 때 쓰지. 카르마 안 나오겠다. 너무 잘 나와서. 아, 진짜 이딴 거 왜 합성하고 앉았냐. 진짜 개빡치게. 이렇게 쓸 거면 놔달라고, 이거. 링링이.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룰이랑 풍연. 얘네가 왜 하이라이트냐면은 넷마블에서 여기 다음 페이지 딱 넘기면은 룰이랑 풍연을 합성하면은 카르마가 나온다고 이렇게 알려줬어요. 그래서 제가 넷마블의 말을 듣고 합성을 해보겠습니다. 웅장한 노래를 틀고 가야겠죠, 이런 건? 가자! 나오지, 당연히. 당연히 나오지. 카르마. 카르마 몇 렙이야, 너? 아무 먼저 많아? 사십? 오케이. 사십이 미리 축하. 돌풍 준비해. 가자. 합성하러 갈게요. <laughs> 합성하러 갈게요. 김치찌개 장인이잖아요. 얘 기르마예요, 기르마. 기르마예요, 기르마. 어. 기르마요, 기르마. 영혼 소환권 상자 까져요. 코코님 어서와요. 헉! 야, 천둥번개 너무 무섭게 친다. 이거? 여기서 뭐, 아까 봤지? 어서, 아까 봤지? 잘 봐라. 삼, 이, 일, 얏!
이것도 까줘. S상자도 까줘. 쟤? 누구? 기르마? 기, 기, 기르마는 합성할 때 쓰지? 네, S카 상자 갈게요. 삼, 이, 일, 짠! 당황했다. 빨리 도망가자.